세종시 아파트 단지의 과도한 상가 공급이 큰 문제인데 민간 아파트뿐 아니라 LH가 공급하는 임대 아파트에서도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 임대 아파트에서 거의 20집에 한 개꼴로 상가가 공급될 예정이어서 주변 상가의 소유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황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년 11월 입주하는 LH의 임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 앞쪽으로 3층 높이의 상가 건물도 들어서고 있습니다. 1,500여 세대 아파트에 상가는 무려 80개, 거의 20집에 한 개꼴입니다. 이는 LH의 세종 지역 다른 임대 아파트에 비해서도 공급량이 5배에서 많게는 10배 이상까지도 많은 수준입니다. 주변 상가 소유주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길 건너 대형 상가 9개도 임대가 안 돼 고전 중인데 상가 80개가 한꺼번에 공급되면 전체 상권이 더 침체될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가뜩이나 공실 문제로 심각한데 공기업인 LH까지 나서서 상황을 더욱더 악화시킨 것에 대해서 분노를 느낍니다.
상가 소유주들이 대형 플래카드를 내걸고 민원을 제기하는 등 반발하자 LH는 뒤늦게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상가의 공급 규모나 시기, 공급 방식은 아직 결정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LH에서는 다양한 적정한 공급 시행으로 주변 상권과 같이 상생할 수 있는 다양한 방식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행정도시 건설청은 세종시의 과도한 상가 공급이 문제되자 지난 6월 상업용지 신규 공급 축소 등의 대책을 내놨지만 이미 계획했던 상가는 계속 시장에 쏟아지면서 상가 공실 문제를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KBS 뉴스 황정환입니다.